안녕하세요 여러분, 옥구리입니다. 요즘에 엠투이랑 더불어서 에스투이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Sleep to Earn이라고 해갖고 잠을 자면서 채굴하실 수 있는 건데요. 오늘은 Sleep to Earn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오지 하나랑 whitelist 다섯 개 가지고 왔으니까 같이 살펴보시고 나중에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지 같은 경우는 free mint라서 airdrop을 하나 받으시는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홈페이지인데요. 위슬립이란 프로젝트고요. 지금은 비공개 판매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코알라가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일장기가 있죠. 제가 프로젝트를 설명드리기 전에 한 번씩 살펴보는데 여기 일장기 보고 저는 마음이 좀 좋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인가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코알라가 나와서 엔에프티를 구성하고 있고요. 회사 소개는 이렇게 있는데요. 뭐 별건 없어요. 웹쓰리 앱이고 엔에프티 가지고 계시면서 채굴하실 수 있다, 요 내용이고요. 로드맵 보시면요. 올해 오월 달에 프로젝트 시작했고요. 그리고 구월 달에 엔에프티 minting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 베타 테스트 한다고 하고요. 내년에 정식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Tokenomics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생태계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저희가 자면서 채굴하실 수 있는 양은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양이 적죠. 팀원인데요. 이분이 활이랑 오지를 제공해 주신 분인데 어, 인상이 굉장히 세시죠. 그리고 이 두 분은 각도만 다른 건지 뭐 비슷하게 생기시긴 했는데 형동생이신지 잘은 모르겠네요. 홈페이지의 내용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미디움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앱을 시작하시려면은 아이폰이랑 안드로이드 다 가능하시고요. 지갑을 만드신 다음에 in-app 내에서 마켓플레이스도 이용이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엔에프티 지갑 전송 가능하시고요. staking에 따른 보상도 따로 있다고 해요. 속성 보시면은 스탯이 되겠죠. 졸음, 피로, 운, 헌신 이렇게 있는데 졸음 같은 경우는 수면 시간을 늘려주는 거고 피로는 채굴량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엠투이처럼 미스테리 박스도 얻으실 수 있어요. 브리딩도 가능하네요. 얻으실 수 있는 토큰인데요. 거버넌스 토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십억 개 발행된다고 하죠. 더블유이지 토큰도 있고요. 단순히 잠을 자시면서 채굴만 하시는 게 아니라 m2e 같은 성격도 가지고 있는데요. 앱 내에서 미션이 있다고 해요. 삼천 보 걷기나 뭐 달리기, 수영, 그리고 칼로리 태우는 거 이런 미션을 통해서 진행하시고 토큰을 추가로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최대 레벨은 이십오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인플레이션 방지를 위해서 설정해 놓은 것 같은데 한 주에 최대로 레벨업 하실 수 있는 게 삼이라고 해요. 최대 레벨에 도달하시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앱 내에서 마켓플레이스 있고요. 위슬립에서 채굴을 하시려면 자시는 동안에 지피에스가 켜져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수수료는 뭐 사 퍼센트 요 정도 나오고요. tokenomics는 앞에서 보셨던 내용 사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네요. 로드맵도 앞에서 봤고요. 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자시면서 채굴이 가능하신 위슬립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옷이랑 whitelist 가져가셔서 나중에 판단하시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